11번이에요. 문제가 이렇게 닮은 두 원기둥이 있대요. 이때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하나는 6이고 하나는 8이에요. 이제 겉넓이의 값을 구하는데 이쪽 겉넓이가 990이다. 이쪽 겉넓이 이게 얼마인가? 이게 질문이야. 이제 넓이의 비는 제곱비잖아요. 자, 닮은 비가 6대 8 곧 3대 4죠. 이게 닮은 비야. 그러면 부피의 비는 제곱비니까 3의 제곱 대 4의 제곱, 그럼 9대 16. 이게 넓이의 비가 돼요. 그러면 9대 16은 이쪽에 990대 x 하면 되겠죠. 요거의 부피가 나오겠지. 요거 비례식 풀 수 있죠. 그래서 풀면 x는 1760이 나온다 이거예요. 그 다음 774예요. 자, 문제가 이렇게 똑같은 모양의 정육면체 그릇이 있는데 여기에 공을 큰 걸 하나 집어넣고 그 다음에 여기는 8개를 집어넣었어요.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그냥 8개야. 이제 구슬의 겉넓이의 비를 구하래요. 자, 여기에서 이게 지금 8개 들어가려면 이렇게 반으로 쪼개져서 이게 하나 들어간 거거든. 그러면 닮은 비가 1대 2가 되죠. 그러면 넓이의 비는 1대 4가 되겠지. 이게 넓이의 비가 돼요. 자, 이쪽이 큰 거니까 이쪽이 4면 이게 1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긴 8개니까 여기 넓이는 8 되겠지. 8개니까. 자, 다시 할까요? 4대 1 이 상태에서 얘는 이게 1이면 요 겉넓이가 1이면 얘는 4 되는 거야. 근데 대신에 여긴 8개니까 1이 아니라 8 되는 거지. 그럼 비례식으로 4대 8은 1대 2가 되겠죠. 그 다음 닮은 비와 부피의 비를 할게요. 자, 여기에 요 사각형과 요 큰 사각형은 닮은 비가 1대 2가 되죠. 또 입체를 해도 요 작은 요 입체하고 큰 거 하면 얘도 닮은 비가 1대 2가 돼요. 그런데 부피를 따지면 이런 정육면체가 이게 8개 있죠. 부피는 1대 8 되겠죠. 자, 닮은 비가 A 대 B면 부피의 비는 세제곱 B가 돼요. A 세제곱 대 B의 세제곱, 닮은 비의 세제곱 B, 이게 부피의 비가 돼요. 넓이는 제곱비였죠. 넓이는 A제곱, B제곱, 넓이의 비, 부피의 비야. 자, 775번이에요. 문제가 여기에 바닥이 이 넓이와 이 넓이의 비율이 4대 9래요. 이게 질문이야. 이때 이쪽의 부피가 621이다. 이쪽의 부피는 얼마인가? 이게 질문이에요. 자, 그러면 넓이의 비가 4대 9인데 그러면 닮은 비는 제곱비에서 2대 3이겠지? 이게 닮은 비에 요거의 제곱이 넓이의 비니까. 그럼 이제 이게 닮은 비야. 그럼 부피의 비는 세제곱비니까 이거 2의 세제곱 8, 3의 세제곱 27. 이게 부피의 비죠. 그럼 이쪽 부피를 V라 할까요? 이쪽이 621이죠. 내항 외항에서 27V는 8 곱하기 621 풀 수 있죠. 그래서 얘를 풀면 184가 나온대요. 자, 여기까지.